자, 오늘은 코인과 테슬라. 이 지금 요즘에 저는 버블을 관찰하는 거를 실제로 목도하는 거는 저는 처음입니다. 사실은. 예전에 이제 제가 이천칠 년에 이천팔 년으로 넘어가던 시절에는 저도 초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관조적으로 보진 못했어요. 경험은 했죠. 이게 버블이 생기고 꺼지는 과정을 경험을 하고 책을 많이 읽으면서 아, 버블은 이런 것이다 라는 거를 많이 경험을 했는데, 이번에는 그 버블의 한가운데 있으면서 마치 이천 년대 혹은 천구백구십구 년대 요때의 아이티 버블 같은 이런 섹터 버블, 요거를 경험하기는 저는 처음이거든요. 지금 저는 이제 버블의 성격이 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전 지역적인 버블, 그러니까 이제 전 세계적인 그게 이천칠 년의 버블이었고, 이 섹터 버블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이번에 경험하는 건 이 섹터 버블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버블을 경험하면서 아, 이게 진짜 버블이고 버블 안에서 어떤 사람들의 행동들 그리고 그런 걸 관찰할 수 있으면 최대한 거기서 인사이트를 얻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되게 많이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현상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코인이나 테슬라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렇게 어, 코인을 만든 사람하고 뭐 싸우거나 한 것도 아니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랑 뭐 안 좋은 사이가 있는 것도 아, 안 좋은 사이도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냥 버블의 정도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뭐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진 그런 것도 절대 아니에요. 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제가 뭐 주변에 이런 걸 가진 사람이 잘 없기도 하거니와, 그냥 이거를 이제 카페나 어떤 모임 같은 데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 버블에서 하는 말들이 자가당착적인 되게 말, 이런 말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인지를 잘 못합니다. 그게 되게 버블의 특이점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코인. 코인이 이 금, 디지털 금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처음에 탄생할 때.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찍으니까 돈 대신에 요거를 산다. 거기까지는 오케이. 그래, 그러면 안전자산이란 얘기인데, 안전자산. 근데 웃긴 건 금리가 변동하거나 어떤 금융적인 긴축이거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제일 먼저 떨어지는 게 뭐냐? 코인입니다. 안전자산이면 어, 긴축이 있을 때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반대로 굉장히 투기성 자산의 움직임을 보이죠. 그럼 이게 안전자산이냐 투기자산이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다들 디지털 금이라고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면서 이게 대의명분이었는데 지금의 움직임은 투기성 자산이에요. 그러면 이게 코인이 두 가지 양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두 개가 너무 극단적으로 다른 거죠. 이게 금이고 옛날에 이게 주식이었다면 어, 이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야 말이 되는데, 물론 일시적으로 같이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렇게 금리나 금융 긴축이 일어났을 때 굉장히 급락을 하거나 발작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건 투기성 자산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갈 수 있다는 게 좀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이런 변동을 겪음에서도 불구하고 코인은 안전자산이라든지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머리에 깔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광경이 되게 신기해요. 아, 저게 두 개가 다른 컨셉인데 아예 반대되는 컨셉인데 이걸 어떻게 같이 받아들일 수 있는가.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제가 그래서 반, 발견한 게 이제 다른 빅테크는 제가 종교적인 의미로까지 번지지 못했는데 테슬라는 정말로 테슬람이라고도 하잖아요. <laughs> 기도할 때는 테멘, 아멘이 아니라 테멘 뭐 이렇게도 하던데, 이 정도로 굉장히 이 종교적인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의 근거, 근거를 얘기할 때 이 두 가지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하나는 나는 이 회사의 그 이 혁신가의, 혁신가의 성공에 자본을 제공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굉장한 일을 하고 있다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투자하는 분들도 봤고, 두 번째, 일론 머스크, 대주주죠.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뭐 투표 올려가지고 뭐 나 지금 세금 낼 돈을 필요하니까 이거 팔았으면 좋겠니? 했을 때 팔자 해가지고 주가가 빠지면 아, 일론이 팔았더라. 그래, 일론이 판 거 내가 사주는 거지. 오케이, 오히려 좋아. 어, 그러면 좀 재밌는 거죠. 일론이 그럼 사면, 비중 확대를 하면 그럼 주가 내릴 겁니까? 그때도 오히려 좋다고 하겠죠. <laughs> 일론이 샀기 때문에. 일론이 팔아도 좋아, 어, 사도 좋아. 이게 너무 두 개가 다른 얘기인데, 팔아도 좋고 대주주가 판다는 게 과연 그게 좋은 일입니까? 이게 대의명분에 의해서 파는 건지, 비중을 아 지금이라도 현금화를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지, 저게 아직 세금을 내는 게 결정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게 지금 뭐 사도 좋고 팔아도 좋고 혁신가의 성공에 자본을 제공하는 것이다. 이건 사실 유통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 자본을 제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사고 파는 겁니다. 그러면 난 자본을 제공했어요. 근데 천 불 하던 게 지금 구백 불로 가고 있는데, 이게 오백 불이 되고 사백 불이 되면 나는 이 자본을 제공했기 때문에 너무 멋진 일을 했어 하고 손절하고 나올 겁니까? 그러진 않죠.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잖아요. 유통시장은 그냥 사고 파는 사람들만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이피오나 혹은 뭐 유상증자에 참가, 참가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자본을 제공했어요. 그럼 정말로 자본을 제공한 거죠. 지금 사고 파는 건 그냥 주식을 사고 파는 것 뿐입니다. 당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고 파는 건데, 이게 어떤 이런 명분들이 붙는 게 사실 정확한 자료조사 그리고 금융적인 공부가 선행되지 않고 막연한 믿음, 종교적인 믿음이 형성돼 있는 거를 제가 되게 많이 관찰을 해요. 그래서 이게 되게 흥미롭습니다, 이 주제가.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재밌는 사회적 현상이 제가 저번에도 말했던 파이어족 같은 거, 파이어족, 이게 예전에 이제 제가 그냥 제 추측으로는 욜로에서 파이어로 넘어오면서 어쨌든 놀고 싶다, 놀고 싶다는 건데 이거는 이제 돈을 좀 어떤 거, 이거는 그냥 돈 생각 안 하고 월급쟁이로서 돈 놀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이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현상과 주가가 급등해가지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주식에 관심을 갖고 주식 배당을 하-, 금융 배당을 받고 뭐 이런 부-, 부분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엔에프티니 코인이니 테슬라니 이런 종목들까지 지금 굉장히 버블에 기인한 많은 현상들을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찰들이 과연 아 그래 어느 시점이 정말로 극단적 버블일까? 저는 사실 지금으로도 충분히 극단적 버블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주가 배수만 해도 몇백 배인데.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하죠. 뭐 피이알로 평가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다. 어 그래 그러면 뭘로 평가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항상 모든 새로운 혁신의 등장에서는 항상 피이알로 평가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근데 좀 차분해지면 피이알이 너무 높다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혁신의 순간에 사람들이 열광하고 응원하는 건 알겠는데, 그게 내 돈이 들어가고 내가 이 돈에 이를 수 있다면 그거는 좀 자제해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도 이미 열광의 순간이라 생각하고, 그래서 마이클 버리가 숏을 쳤겠지만 그거는 이미 뚫고 가버렸지만, 그래서 저는 지금이 굉장히 어떤 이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 내에 굉장한 하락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굳이 숏을 쳐서 돈을 벌려고 하지 않는 이유는, 그럴 수 있지만 버블이 생각보다 더 뚫고 지나가는 것들을 많이 역사적으로 봤기 때문에 이 순간순간들을 하나씩 기록하면서 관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말하고 싶었던 부분은 그냥 제가 관찰한 것들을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 녹음을 하게 됐는데, 제가 말하고 싶었던 부분은 이거예요. 일단 지금 코인이나 테슬라나 관련한 주식들이 너무 과도한 버블에 있다. 저번에도 뭐 심각한 버블이라고 영상에 올렸지만 심각하게 버블이다. 그리고 이 긴축 과정에서 분명히 굉장히 좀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버블을 관찰해 보니 자가당착적인 믿음, 그리고 종교적 믿음이 있더라. 그래서 요, 요 시점에 지금 십이월 십칠일인데 요 시점에 이런 상황들이 있다는 거를 기록을 해두고 나중에도 어떨지 한번 계속 추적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